밥 꺼내봅시다. 밥이 엄청 뜨거워요. 밥은 전자레인지 돌렸고, 얼음밥을 전자레인지 돌렸어요. 햇반이라고 봐도 되겠죠? 뜯어볼까요? 어우, 오메, 오메, 오메. 아우, 드디어 밥을 개봉 받겠습니다. 아이고, 뜨끈뜨끈합니다. 그리고 젓가락. 아, 몇 시에요, 지금? 5시 36분. 자, thank you, I will eat well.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아, 밥이 엄청 뜨거울 것 같은데. 아, 와. 좋아, 좋아. 아주 좋아. 응? 아, 김치하고 먹어볼게요. Korean best of best food 김치. Good. ASMR. 와우. 정민수님 안녕하세요. 팬더TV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글지글님 안녕하세요. 누구야? 전준 VAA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지금 태용먹방TV랑 그리고 OT 채널 지금 두 개 라이브 방송 동시에 하고 있습니다. 와. 어우, 뜨거워, 뜨거워. 고추 큰 거. 쌈장 딱 찍어가지고 한 입만. 아, 맛이 기가 막혀, 코가 막히네요. 요거 일미 마른 반찬. 와. 감자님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뭐야. 감자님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정민수님 건행품 감사, 사랑해요. 항상 응원해요. Thank you, thank you. 여러분들 먹방 좋아하나요? 오케이, 얘가 91%. 와, 투표 많이 하셨네. 오케이, 먹방 좋아하시네요. 박기중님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자, 뜨끈뜨끈한 밥 한 입만. 와. 여러분들 한입자님을 아세요? 한입자님 입 엄청 커가지고 TV 방송에도 나왔어요. 대단하신 분이에요. 저는 따라갈 수가 없어요. 와.
와. 너무 맛있네. 와. 한입자님은 항상 뭐 드시기 전에 이렇게 하잖아요. 한 입만. 음. 음. 어. 음. 어. 아따. 뜨끈뜨끈한데 맛있네요. 구독했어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구독 감사해요. 김지현님 안녕하세요. 박기정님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채널, 다른 채널, OT 원태용, ONETAEYONG, 영어로 O N E 아시겠어요? TAEYONG 원태용 OT 치면 나와요. OT. 오케이, 오케이. 원태용 채널입니다. 와. 와.